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. 어, 벌써 시월 달이 됐죠. 아이고, 지금 뭐 전부 가을에 접어들어 가지고 온 들판이 아주 풍요로운 그런 풍경을 보이고 있습니다. 굉장히 풍요롭지요. 울긋불긋 단풍도 좋고 들에 가면은 벼가 누렇게 황금빛이 되고 너무 좋습니다. 예. 이런 날은 주로 산에 지금 산행하기가 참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어쨌거나 간에 요새는 문화병이 굉장히 많더라 말입니다. 첫째는 고혈압에 당뇨병에 뭐 또 뭐 뭐 고지혈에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다 아닙니까? 어쨌거나 산에 다니면서 허걱거리면서 어 속에 있는 가스 배출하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열심히 댕기다 보면 많이 건강해지겠죠. 예. 그래서 어, 딱 보니까 지금 천성산 거기에 가면 어, 아주 좋은 곳이 있어요. 예. 그래서 제가 저 산에 있을 때, 예, 금수골이라고 거기에 기도를 이제 한 번씩 올라갔는데, 거기는 가면 이렇게 동굴이 되어 있는데 바위 속에 동굴이 되어 있으면서 그 안에 물이 아주 맑고 좋습니다. 물이 일 층, 이 층, 삼 층까지 그 바위 동굴 속에서 아주 맑고 깨끗한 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거기를 가끔 한 번씩 올라가는데, 어, 처음에 제가 그 산에 올라갈 때는요, 몇 년을 그냥 앉아가지고 기도만 하다 보니까 산행을 할 수가 없었어요. 음. 올라가는 길에 산을 타려면 이 언덕을 올라가야 된다 아닙니까? 그죠? 이 올라가는 언덕길을 못 올라가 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걸어가지만 나는 기어서 갔습니다. 예. 막 기어서 올라가는데 우리 처사님들이 막 앞에서 끌고 뒤에서 밀고 그렇게 해가지고 간신히 올라갔는데, 어, 전에 있던 그 절에서 거기까지 가려면 약 두 시간 이상이 걸립니다. 음. 내가 안 갔으면 한 두 시간 만에 다들 가시, 가셨을 텐데 내가 따라가는 바람에 두 시간 한 사십 분 이상이 걸렸을 거예요. 예. 그렇게 올라갔는데 거기 올라가 가지고 산에 탁 바위에 인사를 하고 돌아서 가지고 아래쪽 전망을 보니까 너무 멋지고 좋은 거예요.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어. 그래서 그렇게 한번 갔다 오고 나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올라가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내 발로 기어서 올라가다가 자꾸 가고 또 가고 하다 보니까요, 나중에는 아, 산을 갔다가 아주 그냥 팽팽 날아다녔어요, 제가. 어. 그래서 전부 같이 가신 분들이 놀래가지고, 스님 무슨 산을 이래 잘 탑니까? 그랬어요.
그런데 어, 저, 그 내가 산을 잘 걸어간 것은 내 힘으로 간 것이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딱 올라가기 전에 산신의 인사를 딱 하면서 산신 할배 아래는 항상 동자 선례가 있죠, 그죠? 그래서 산신 할배 보고 할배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오겠는데 우리 동자들아, 스님이 산을 잘 못하니까 좀 끌어주라. 어, 밀고 땡기주래. 그래야 스님이 잘 갔다 온다. 항상 그렇게 기도를 하고 올라갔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너무너무 잘 걷는 거예요. 음. 그래갖고 거기서 한 두 시간 기도를 탁 하고 정말 멋집니다. 기도하면. 거기는 크지 않기 때문에 거기 범위가 바위가 딱 이렇게 둘러져가 있는 곳이 한 네다섯 사람 정도 앉으면 꽉 찹니다. 음, 거기 앉아서 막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하고 거기서 이제 또 어, 주먹밥 가져가 가지고 저, 저, 어, 점심 공양하고, 네, 그렇게 하고 이제 내려올 때 또 인사를 하고 내려오는데, 내려올 때는요 이렇게 가파른 길을 통통통통 뛰면서 내려왔습니다. 음, 얼마나 잘 걷는지 정말 내가 생각해도 내가 내가 아니더라 말입니다. 그렇게 하면서 쫓아다녔는데 정말 건강해지대요. 어, 그래서 어, 지금 또 이렇게 산을 보니까 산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또 산에 올라가려고 어, 등산을 또 좀 해보려고 건강을 찾기 위해서 어, 지금도 건강하지만은 좀 더 어, 단단한 몸집을 만들라고 어, 산에 올라가려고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도 어, 혈압이 높으신 분, 그 다음에 당뇨가 있는 사람, 그 다음에 비만인 사람, 그 다음에 또 이 변비가 심한 사람들이 요즘 참 많더라 말입니다. 변비가 심한 사람, 산에 올라다니면서 운동해 보세요. 어, 헉헉거리고 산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다 보면 이 속에 있는 가스가 다 빠져나가잖아, 그죠? 그렇게 하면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고 변비도 없어지고 혈압도 점점 건강하게 돼서 정상화가 되고 당뇨도 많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전에는 몰랐는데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되고 또 몸이 하나씩 망가질 때가 되다 보니까 그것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안 늦다 생각하고 스님도 이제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산행을 하려고 계획을 잡습니다. 음, 그래서 산행을 하는 것이 그냥 산행이 아니고 스님들은 어, 산행을 하면서도 기도를 하고 다니니까 얼마나 좋겠노. 예, 제가 산행할 때 같이 동참하실 분 있으면 같이 동참해도 좋고요. 어, 열심히 산을 한번 타보려고 생각합니다.
참 좋겠지요. 지금은 춥지도 덥지도 않잖아요. 낮에는 조금 태양이 어, 따사롭지만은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하게 그렇다 이가, 그지요? 그래서 걸어 다니기도 좋고 또 땀을 한 번씩 막 흘리고 나면 몸이 얼마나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겠노. 그렇게 해서 건강을 우리 한번 챙겨 봅시다. 음. 지금 보면은 뭐 감들도 아주 색깔도 너무 멋지고 모든 과실수가 다 이렇게 연걸어 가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보기가 좋더라 말입니다. 그렇듯이 지금 이제 겨울이 오기 전에 여름에 이 몸이 다 풀렸던 것을 산행을 해가지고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 가지고 겨울에는 감기 안 걸리고 독감 안 걸리고, 그죠? 음, 추위 덜 타게끔 열심히 운동을 해가지고 그래갖고 우리가 건강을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. 그때 우리가 산행을 열심히 할 때 정말 즐겁게 했거든요. 어떤 때는 산에 갔다 내려오면 온 얼굴에 온몸이 다 소금 덩어리가 되어 있었어요. 어. 이렇게 만지면 소금이 부석부석하게 소금이 떨어지고 이랬는데, 예, 그때는 정말 좋았는데, 그렇게 다녀보고 또 황매산에 가서 일곱 시간, 여섯 시간 그렇게 한번 또 다녀보고 그랬는데, 이제 지금부터는 열심히 좀, 어, 산행을 해서 몸을 조금 다시 보고 싶습니다. 음, 우리 불자님들 또 구독자 여러분들도 산행 열심히 하시고 많이 걸어보세요. 한 걸음을 더 걸으면 더 걷는 만큼 몸이 더 건강해지겠지요. 그죠? 어, 정주스님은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걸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마음 한번 다 잡아먹고 열심히 한번 걸어보입시다. 그리고 요새는 산악회가 있어가지고 참 먼 산에도 많이 간다고 들었는데, 먼 산도 좋지만은 먼 산에 갈 수 없는 사람들은 가까운 산이라도 열심히 다니면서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세요. 그렇게 해서 자기 몸은 자기가 잘 다스려야, 음, 그래야 건강해지지 절대 남이 내 건강을 챙겨주지 못합니다. 그렇죠, 그죠? 음, 그래서 어, 오늘은 어, 이 가을이 되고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고 이렇게 하는 걸 보고, 아, 이제 산에 또 좀, 어, 운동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잠깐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. 불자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음, 열심히 운동해서 건강해집시다. 고맙습니다.